너 임마! 너 임마, 너 연봉을 그만큼 받아가는데, 임마! 정신 못 차리네!
안녕!
안녕! 플레이보라의 백콩!
오키야!
아!
내가 찍게.
봐야지.
야, 뛰어, 뛰어!
야, 뛰어, 뛰어!
막아, 막아!
골!
아, 내가 해도 저것보다 잘하겠다.
아, 그래?
그럼. 와, 유키! 이런 것도. 와!
짜잔! 아, 고퀄이지, 고퀄이지?
멋있네. 어? 야, 이거 보여? 이 빛으로 이 선수를 비치면 그림자가 멋지게 딱 진다고?
완전. 아, 그럼. 아, 와우. 자, 이 공을 던져.
응?
막 이렇게 툭 던졌어.
응.
하얀색이 나오잖아. <laughs> 아, 내가 먼저 공격.
사기꾼아!
내 선수. 내 선수가 앞에 다가가지.
어. 응.
다가가서 뻥 찰 거야. 근데 이제 이때 수비를 해야지.
응, 난 막아야지. 그치? 그럼 이런 식으로? 응.
그거 맞아. 이 골키퍼는 이렇게 하면 요 옆으로 오고, 이렇게 하면 바닥이랑 뽀뽀가 하지.
아, 당기면은, 아.
그럼. 이렇게 해서 막을 수 있. 축구 뭐 룰 다 알잖아. 전반 5분, 후반 5분.
어. 아, 그래서 이게 있는 거구나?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번 켜볼래?
야, 그럼 너부터 시작하니?
나부터 시작이지.
야, 이 친구야.
<laughs> 짠! 대박! 자, 간다, 간다, 간다. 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예.
왔어!
어!
야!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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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어, 그거 누르면 돼.
그렇지. 오케이. 아!
와!
뭐야, 소리 한 자,
자, 수비하라고? 자, 간다. 야! 아! 야! 아!
내 발은 빠르다구! 아하! 빠르다구! 빠르다구! 아하!
자, 가자.
네!
야!
정확! 네!
야! 야!
자.
근데 하얀색이라서 좀.
나야? 나야? 나 노렸어. 자. 에이! 아하! 아, 헤이, 예! 아, 예! 예!
어? 간다.
에이! 아니다! 에이! 아니다!
이게 차서.
들어간다.
아, 전반전 끝났어!
이거까지 인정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네.
네네.
그 검정색이 나와요.
어머, 빨리 해주세요.
아니.
전반전 끝났거든요.
좋았어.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다.
뭐.
야! 아! 아, 넣을 수 있었는데! 아! 아!
못 넣었지롱.
자, 수비, 거기야? 손 빼, 손 빼.
오케이.
아, 하얀색이네? 아, 진짜 망했다.
어머, 어머, 어머.
아.
어머, 양아치다.
뭐야, 보자! 여기, 여기, 여기. 야! 아! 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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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나 너무 잘해.
아, 킹받네.
지금 너무 잘해.
한다고. 여기서 차서, 아니, 좀 미안해.
뭐 했을 건데?
잠깐만, 잠깐만 찍을게요.
너무 편하게 누워있는 거 아니야? <laughs>
맞추.
여기 안방 아니라고요.
어쩔? 어쩔 팁킥?
아, 하얀색이네.
와, 이거 반칙 아니야?
내가 누워서 여기로 이동했어.
아, 반칙 아니야. 침대 축구를 여기서 해.
대단하는 것도 일로 와봐, 와봐, 와봐. 아! 아! 아싸! 먹었다! 아빠!
아!
어? 와! 이렇게 휘어서 들어갔는데, 와! 들어갈 뻔했어! 들어갈 뻔했어!
막았지. 막았지.
근데 저거 어떻게 해요?
잡으면 되지, 골키퍼가.
아, 이렇게?
땡겨서.
잡은 거, 잡은 거.
<laughs> 너무 품었는데?
잡았잖아.
야! 빨리 해! 시간 가잖아!
어이, 어이.
검정색, 검정색! 헐, 내 거야, 이제. <laughs> 양심 있어?
없는데, 이거 없는데, 없는데, 그런 거 없는데.
딱 기다려. 야! 아!
아이고, 축구 선수가, 축구 선수가 잠시만 밖에다가.
야! 조용히 해, 빨리 시작해! 시간 간다고! 야, 1분 남았어, 빨리! 야! Oh yeah! 야! 너 진짜 나한테 양심 없다고 할 게 아니야, 너!
기대, 기대,
기다려, 기다려.
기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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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이긴 사람이 치킨 싸야지.
아, 치킨 먹자. 술도 먹나?
아, 좋아.
아.
좋아, 그래. 다음번에는 또 재밌는 게임 가지고 돌아올게. 안녕!
아쉬우니까 승부차기 한 골씩만 해볼까요?
좋아요. 자꾸 저한테 절하는데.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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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어렵네. 아.
나왔다.
너 임마! 너 임마, 너 연봉을 그만큼 받아가는데, 임마. 정신 못 차리네!